신나게 윙크하는 방법.
윙크봇 배달 왔습니다.
우와, 윙크봇이다. 열심히 윙크해서 똑똑해져야지. <laughs> 블라블라, 너 윙크봇을 엄청 기다렸구나. <laughs> 윙크가 재미있긴 하지.
<laughs> 그 전에 윙크 학습기 설명부터 해줄게. 잘 들어봐. 짠! 이게 바로 윙크 학습기야. 정말 귀엽지? 여기에서 손가락이 가리키는 곳을 따라 누르면 오늘의 학습을 하기 전 내가 모은 하트 스티커가 몇 개인지 확인할 수 있어.
하트 스티커?
응! 오늘의 학습을 마칠 때마다 하트 스티커를 주는데 이 스티커를 모으면 매달 새로운 선물이 집으로 와.
오늘의 학습을 열심히 하기만 하면 선물도 준다는 거지? 우와, 오늘의 학습은 어떻게 하는 거야?
오늘의 공부 시작 버튼을 누르면 돼. 한글, 수학, 영어를 재미있게 배울 수 있지.
매일매일 오늘의 학습을 열심히 하면 블라블라도 척척 박사 멋쟁이가 될 수 있을 거야.
<laughs> 재미있게 공부도 하고 선물도 받고 너무너무 기대되는걸? 그런데 혼자 공부하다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어떡하지? 아하, 그건 내가 알려줄게. 모르는 문제가 있어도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선생님을 부를 수 있어. 윙크봇 아래쪽에 있는 파란색 학습지 버튼을 누르고 카메라가 작동하면 모르는 문제가 있는 페이지의 코드를 카메라에 비춰줘. 그러면 짜잔! 나만의 선생님이 나와서 문제 푸는 방법을 쉽게 설명해 주신다고.
어때? 이제 혼자서도 척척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겠지? 모르는 문제가 생기면 꼭 해봐.
잠깐! 여기서 끝이 아니야. 오늘 해야 할 공부를 다 하고 나면 지식이 쑥쑥, 재미가 뿜뿜, 다양한 영상들도 볼 수 있다고. 생각만 해도 신나지?
어디서 보는지 알려줄게. 오늘의 공부를 마치고 이 버튼을 누르면 짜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들을 볼 수 있어.
아, 나 빨리 윙크하고 싶어. 와, 블라블라 파이팅!
윙크 재미있게 해. 안녕! 하나, 매일매일 출석하기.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윙크와 함께하면 하트를 더 많이 모을 수 있어. 둘, 오늘의 공부 완료하기.
<laughs> 친구야, 안녕! 오늘은 소중한 우리 친구의 생일이야. 그래서 우리가 축하해주려고 이렇게 모였지?
화면에 얼굴이 잘 나오게 예쁘게 앉아볼까?
자, 그럼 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사진도 찍을까? 예쁘게 앉아서 하나, 둘, 셋 하면 찍는 거야. 정면을 보시고 하나, 둘, 셋!
찍힌 사진은 마이룸 사진첩에서 확인할 수 있어. 자, 그럼 다음 순서는 촛불 끄기.
친구야, 소원을 빌면서 화면을 꾹 눌러봐. 친구야, 생일 축하해!
친구야, 생일 축하해. 오늘 하루도 힘차고 즐겁게 지내는 거야.
안녕!
안녕. 윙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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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랑 나랑 윙크 나랑 너랑 윙크 친구 모두 윙크 모두 다 윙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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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해 윙크 윙크 윙크해 모두 모두 다 같이 일등 윙크 윙크.
친구야, 반가워. 우리 친구가
재미있는 한글. 수피의 요술방 병원. 랄랄랄라. 오늘도.
Get ready.
안녕 친구. 우리는 오늘부터 이 책을 만나볼 거야. 먼저 내가 준비한 게임을 하면서 이 책에 어떤 그림과 낱말이 나오는지 살펴보자구. 여기에는 어떤 조각이 들어가야 할까? 딱 맞는 퍼즐을 골라줘. 이렇게. 할 수 있지? 준비, 시작!
Morning. 아침이야. Morning.
Afternoon. 오후야. Afternoon. Evening. 저녁이야. Evening. Night. 밤이야. Night.
다음으로 넘어가려면 화살표를 눌러봐.
Any fun fun.
게임 재미있었어? 이번에는 나랑 같이 책을 보자. 영어를 잘 몰라도 너무 재미있을 거니까 끝까지 같이 보는 거야.
빈칸을 눌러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세요. 하나, 풀의 수는 하나입니다. 하나는 이렇게 쓰고 하나 또는 일이라고 읽어요.
어떤 글자를 만날까요? 스티커를 붙이면서 알아보세요. 여기에 친구가 있어. 지금부터.
친구야, 안녕? 부모님께 전화해. 친구야, 안녕? 부모님께 전화해달라고 부탁드리고 싶으면 파란 버튼을 눌러줘. 친구야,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알록달록 빨주노초 파남보.
길쭉, 뾰족뾰족 길어진 코에 에?
이.